차인데 상대방이 사식이네. 피장파장이네. 예, 사식이 탄 빠질 때마다 가는 거야. 자, 일본 헤비를 탈 때는 상대방과의 거리를 잘 조절해야 되고, 네, 탄이 빠지면 가서 확실하게 쏴줘야 됩니다. 저기를 쏘라고? 내 거 곡사포인데? 뭐 지나가다가 보이면 쏘고. 야, 사식이 그리 가면 안 되지. 야, 훌륭한 사식이가 그리 가면 어떡해? 도대체 언덕을 왜 가는 건데, 사식이가. 예, 일본 헤비는 언덕에서는 그게 안 됩니다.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이면서 거기 왜 봐? 자, 한 방 던지고 가자. 야, 우리 자주포는 뭐 했는데? 원 스트라이크! 근데 얘네 헤비 겁내 많이 왔는데? 어떡하지? 헤비가 많이 와서. 도탄인데, 형? 에이. 어머? 죽여라, 이 자식들아. 아, 이거 밀고도 못 들어가. 야, 우리 자주포도 좀 쏴봐. 아이, 잘못 쐈어. 야, 야, 도망가지 마, 티거야. 거기 버텨야 한다, 티거. 쟤 버리고, 여기 이제 사식이 올 텐디? 아, 이 망할 자주포들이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다 보이는데? 야, 비켜봐. 형이 쏠게.
쏴, 티거야. 도망가면 어떡하니? 넌 탄이 없니? 총알이 없니? 아, 사식이 왔잖아. 제기랄. 뒤에 저건 또 뭔데? 아, 피곤하다, 피곤하다. 정말 살기 힘들다. WZ부터 잡자. 빨리 잡아, 조져. 좋다. 온갖 자주포는 내가 다 감당한다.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. 너 맛 혼난다 까불다가. 뒤에 누구 있냐? 챌린저 있지? 사식이 안 쐈지 아직까지 한 번도. 겁내 많아 이게. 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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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쐈어. 이거 이구를 좀 때려야겠는데. 아, 여기서 이 앞에 있는 티거랑 거리를 충분히 벌려야 돼. 안 그러면 같이 자주포 맞아갖고 지금. 야, T9가 사식이 지금 저걸 막고 있어, 사선을. 야, 꿀 빨았네, 꿀 빨았어. 야, 큰 애 온다. 잘 때린다. 자, 이제 한 방, 2구 한 방, 3300 딜, 찰지다. 우리 편 뒤로 다 돌아갔고. 자, 2구 아웃. 아따, 찰지다. 겁내 딜했다. 트랙을 세트. 아, 야, 이거 관통 실패. 아, 이 대략 마지막 점수 좀 달라고 그랬더니 이게 안 되네. 야, 한 대 쏴. 받아줄게, 형이. 자, 이거 땅바닥을 쏴서 딜을 빡 매기겠습니다.
아, 36이 뭐야, 36이. 네, 아주 5호 꿀이 차지르게 잘 탔습니다. 잘 탔죠? 5호. 역시 5호 정말 싱그러워. 요번에는 상대방 애들이 진짜 멍청했죠. 거기 헤비 그렇게 와가지고 엄청 쪼였죠. 엄청 쪼이는 바람에 제가 오히려 완전 꿀을 잘잘 빨았습니다. 아주 행복해, 행복해. 자주포들도 그렇게 딜을 많이 안 했는데 충격 데미지는 엄청 들어가더만. 얘네는 얘가 1등이네. 근데 얘한테 나한테 겁내 두드려 맞더만. 아, 만족스러워. 역시 일본 헤비는 실망은 안 시켜.